If he loses, man, what? <laughs>
<laughs>
You're dude.
If he loses, I'm.
It does seem that way.
<laughs>
You can't just be like, yo, I.
Yeah, I'm like, how long do you think my prison sentence is going to be? Do you think, <laughs> will I see my children? I don't know.
Because it's not like you can say, well, yeah, I maxed out to him, but, you know, I get.
<laughs> No, and I've been trashing Kamala nonstop.
Oh, I know.
<laughs> I mean, my view is that if Trump doesn't win this election, it's the last election we're going to have. That the Democrats, the Dem machine, has been importing so many people, bringing in so many illegals, flying in with this like CBP border app thing that nobody even knew about, like secret program that's illegal basically. It's illegal, but there's no action by DOJ to actually to stop it from happening. They're transporting large numbers of illegals to swing states. If you look at the numbers, these are the numbers from the government website. So like from the Democrat-administered government website. Like, where do you get this data? From the government website that is run by Democrats. And there are triple-digit increases in illegals to all the swing states. And in some cases, it's like 700% over the last 3 years. Now, these swing state margins are, sometimes 10, 20,000 votes. So what happens if you put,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 into each swing state?
If he gets elected, will you continue to help him? And how?
Yeah, absolutely. So we've talked about kind of a government efficiency commission, or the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which is a funny. <laughs>
안녕하세요. 머스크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X에 재게시를 하면서 어제 내가 했던 말들이다. 많은 분들이 잘 듣기를 바란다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론 머스크는 올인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누구한테? 바로 트럼프입니다. 그리고 이번 인터뷰에서 트럼프가 만약에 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뭔가 웃으면서 화기한 분위기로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사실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정확하게 머스크가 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만약에 대선에서 패배를 하게 된다면 나는 X된다, 망했다. 테슬라 투자자분들은 테슬라에 올인을 하였고 테슬라를 이끄는 머스크는 트럼프에 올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투자자분들은 자연스럽게 트럼프 대선 결과에 따라서 주가 변동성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점이겠죠.
그래서 현재 트럼프에 올인한 머스크의 말대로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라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테슬라는 더욱더 잘 나갈 수가 있고 많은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스페이스X, 테슬라, 뉴럴링크, 옵티머스도 조금 더 빠르게 나올 수가 있죠. 특히나 로보택시는 탄력을 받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 머스크가 어느 정도로 간절하냐면 트럼프 위해서 돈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다른 기업인들처럼 대통령 유력 후보한테 정치 자금을 대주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확신과 신념을 가지고 들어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안 된다라면 리스크 역시나 굉장히 큰 부분이고요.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swing state 유권자를 추천하는 모든 분들에게 47달러를 지급한다라고 합니다. 현재 세계 최고의 부자 머스크는 엄청난 현금을 뿌리기 시작했고 트럼프가 지면 감옥에 간다라고 합니다. 머스크가 만약에 감옥에 간다라면 테슬라는 리더를 잃게 될 것이고 방향성을 잃게 되겠죠. 한마디로 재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바라본다라면 굳이 기업인이 이렇게 큰 리스크가 높은 선택을 해야 됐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만약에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라면 감옥에 가게 될 것이고 형량이 얼마나 될까 걱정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유쾌하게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지만 유쾌한 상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되었던 스페이스X가 되었던 현재 일론 머스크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죠. 머스크가 사라지면 테슬라는 로보택시 사업 과연 얼마나 빠르게 진척할 수가 있을까요? 거의 중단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전기차 기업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해리스 입장에서도 일론 머스크를 가만히 냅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머스크가 정말로 매일매일입니다. X에서 매일 해리스를 욕하고 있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테슬라 주주분들이 테슬라의 비전을 믿고 투자를 했지만 이제는 미국 정치까지 연관이 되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머스크가 X가 된다라고 하는데 테슬라 주주분들도 같은 배를 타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머스크가 하는 사업이 햄버거 사업, 피자 사업 이렇게 정치랑 관련이 없는 사업이 아니죠. 바로 신사업입니다. 스페이스X 같은 우주산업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개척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밀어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죠. 에너지 사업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정부가 에너지 사업을 밀어주면서 중국 기업들은 정말로 중국 내수 시장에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 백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현재 테슬라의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최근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supervise, 감독된 FSD가 훨씬 더 운전을 잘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대대적으로 판매로 시작돼야 될 것이고 scaling이 돼야 되는데 미국 정부에서 도와줘야겠죠. 바이든 정권 아래서 테슬라 로보택시 사업의 속도는 굉장히 느렸습니다.
그리고 머스크가 또 걱정하는 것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라면 X 역시나 위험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머스크가 X에서 계속 카말라 해리스 욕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그대로 냅둘 리가 없지 않습니까? 다만 머스크가 지난 주말이었죠. 펜실베니아에서 트럼프를 도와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효과가 나오는 것일까요? 경합주 중에 하나인 펜실베니아에서 트럼프가 앞서 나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트럼프의 지지도가 올라가고 있고 카말라 해리스의 지지도가 내려가고 있죠. 하지만 이것을 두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숫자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죠. 그야말로 박빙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까지 스코어를 본다라면 트럼프 총격 사건이 일어나고 트럼프의 지지도가 올라갔다가 대선 토론 뒤로 해리스의 지지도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비슷한 상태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 정치권이랑 조금 다른 점이 있다라면 이민자 문제가 있습니다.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민자 편을 들고 있고 공화당 같은 경우에는 이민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strict하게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미 대선까지 중동 시장이 조금 조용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말을 안 듣고 있죠. 중동 시장에서 엄청나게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11월 5일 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이 될까요? 그 결과에 따라서 테슬라의 운명 역시나 결정이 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에서 머스크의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라면 미국 정부는 테슬라의 백이 될 것이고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라면 머스크는 탄압을 받겠죠. 정말로 만약에 감옥에 간다라면 큰일이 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스크가 높은 상황임에도 Dark MAGA라고 주장을 하면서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은 머스크가 정말로 위험한 리스크를 선택하게 되었다라고 하죠. 사실 이 정도로 트럼프를 지원한다라는 것은 개인적인 신념이 민주당이랑 잘 안 맞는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만의 신념이 없다라면 이 정도로 트럼프를 지지할 수는 없겠죠. 현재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혼돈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 짐 크레머가 또 끼어들고 있네요. 테슬라가 1조 달러 시가총액으로 간다라고 하면서 많은 테슬라 주주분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는 10월 10일 목요일입니다. 테슬라의 기술력이 얼마나 시장을 놀래킬지 차분하게 기다려 보시고, 하지만 테슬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날은 이제 10월 10일이 아닌 11월 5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하든 안 원하든 테슬라 주주분들은 머스크의 뜻대로 미국 대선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야겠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